금강철강을 볼게요. 어, 상한가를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요거는 이제 황 대표가 몇 번 언급을 했죠. 요걸 보라고 한 거죠. 요렇게. 요렇게. 예, 근데 특징적인 것은 여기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이거는 뭐 몇 번 얘기 드렸던 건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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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돌파했죠. 그리고 내려서 여기를 지지로 삼죠. 그러니까 저항이, 저항이 지지로 삼고, 그 다음에 고점을 다시 낮아지다가 바꾼 자리, 그죠? 굉장히 황 대표가 좋아하죠. 그러면서 급등을 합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을 다시 주봉의 형태로 가게 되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고, 흐름이 내려오던 이 흐름을 바꿔줄 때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죠. 늘 얘기하지만 음, 고점이 낮아지다가 동반해서 저점도 낮아지다가 그리고 나서 수렴을 마친 다음에 어느 한쪽으로 방향이 쏠리기 시작했을 때 그 흐름을 탈 때, 에, 특히 이 종목은 보다시피 여기 거래도 많았습니다. 이 거래가 매물 소화를 했음을 알 수가 있고요. 거래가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 이렇게 쏟아졌다면 이 저항 매물이 됐을 건데 이 흐름을 타고 잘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한가에 들어와 있는데요. 음, 전고점도 돌파를 하고 있죠. 여기 예, 여기 만 원대를 돌파해서 안착이 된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이 흐름, 즉 만 원에서 구천 원만 깨지지 않는다면 음, 금강철강 만약에 이렇게 내려와 준다 하더라도 이런 형태가 된다면 예, 주식은 예, 주가 흐름은 우상향으로 더 튈 가능성도 상당히 높죠. 예, 그리고 이런 점을 좀 볼 것 같습니다. 우상향으로 가는 이 흐름을 한번 이렇게 채널의 형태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됐죠. 오늘 이 자리도 이렇게 오버슈팅이 되면서 넘어갑니다. 그러면 예, 구천 원에서 만 원 사이가 깨지지 않는다면, 예, 여기만 지켜준다면, 그죠? 여기를 지켜준다면 <laughs> 이 흐름은 이렇게 이어가면서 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까지 열려 있으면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금강철강은 우상향으로 갈 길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죠. 이런 점 참고해 보시고요. 신규 진입을 할 때는 늘 제가 얘기 드리는 게 뭐냐면 초기 모습을 좋아하자, 이 말을 말씀을 드립니다. 초기 모습을 일정하게 진행됐다 하더라도, 예, 초기 모습을 진행된다 하더라도 항상 기준은 잡고 가자는 거죠. 기준은 기준을 잡지 못하면 만약에 예, 내가 막연하게 매매를 하는 동안, 에, 막연하게 매매를 하는 동안 오 하게 되죠. 어, 이렇게. 그래서 기대감 때문에 대응이나 이런 차원은 점점 멀어지죠. 예, 그러면 우리가 주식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리스크 관리가 되질 않죠. 이런 점이 참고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강철강은 구천 원에서 만 원대 지지대만 깨지지 않는다면, 그래서 이걸 중시 여기는 이유가 그런 거죠. 예, 이 강력한 저항이, 강력한 저항이 만약에 주가가 밀려 들어가면 다시 이 매물이 돼서 쏟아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강력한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다면 밀리더라도 여기 깨지 말아야겠죠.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 관심 있는 분들은 구천 원, 만 원이라고 하는 저 가격대를 생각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겠죠.
자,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열려있는 공간은 만 오천 원까지 열려있으니까 이런 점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문일팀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제 방송을 꾸준히 들으시면 매매툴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